나는 흥미로운 영혼 짝들의 사랑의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다. 그들은 인생에서 다시 만나기 위해 시간과 공간을 마다하지 않고 서로를 찾아왔다. 사랑의 상자에는 많은 시험이 함께 들어있다. 영혼의 짝들과 함께하게 된 길고 행복한 인생에는 또 우리가 관계를 망가뜨리거나 영혼의 짝이 한 잘못된 행동 때문에 유린당한 경우도 섞여 있다. 영혼의 짝들과 함께하게 되는 어려운 인생의 경우에는 사랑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 없게 하는 장애물이 있게 마련이다. 이 영혼의 짝들이 함께한다는 것은 기쁨만 뜻하는 것이 아니고 고통도 수반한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에서 배우게 된다. 인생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따르는 어려운 일들에는 항상 업보적 이유가 따르게 마련이다. 내가 시술하던 사람들 중에 벨라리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전생에 200년 전 중국에서 살았던 아름다운 여자였다. 그 생에서 그녀는 가장 중요한 영혼의 짝을 싫어하고 배척하였다. 그 이유는 그 짝이 다른 남자들이 허용하는 허영을 받아들이지 않으려 했기 때문이었다. 최면 상태에서 벨라리는 이렇게 말하였다. 그 밖에도 그는 너무도 초라하고 거칠게 보여 함께 있는 것을 누가 볼까 당황하기도 하였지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느낌을 저버릴 수 없었어요. 또 긍지와 노여움 때문에, 그리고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나의 변덕에 잘 맞추어주는 잘생긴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지요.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감수할 수 있었던 행복을 놓치고 말았어요. 그 다음으로 그녀가 살았던 인생은 19세기 미국에서 있었다. 그때 벨라리는 체로키 인디언 추장의 딸이었는데 그녀의 아버지는 조약의 한 조건으로 그녀를 다른 추장의 아들과 억지로 결혼시켰다. 그 추장의 아들은 결혼 후 그녀를 육체적으로 천대하였고 인생을 처참하게 하였다. 그녀가 사랑하였던 남자는 같은 부족의 무사였고 그녀가 전생에서 배척하였던 중국 남자였다. 미국에서의 인생을 끝내고 영계로 돌아간 뒤 그녀의 영혼은 이렇게 말하였다.
그 인생에서 애인과 나는 함께 도망을 갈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행위에 따르는 큰 위험도 있었지만 한편 내 속에서는 아버지가 계획한 그 인생을 이겨나가야 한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이 시험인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 또 우리를 스스로 해치기도 합니다. 체로키 추장의 딸로서의 내 인생은 중국인으로 살았던 인생에서 느꼈던 긍지와 허영을 기억하고 보상하게 하는 것이었지요. 피술자들이 깊은 최면 상태에 이르면 영혼들의 관계가 밝혀지게 된다. 피술자들의 영혼이 등장시키는 배우들은 그들의 연인이거나 친한 친구, 친척들이다. 또 스승이나 동료들도 한몫하게 된다. 인생에 있어 영혼의 관계는 여러 연관을 이루고 다른 그룹에 속하는 영혼들과도 관계를 맺게 된다. 크게 말하면 사랑이란 인생에 있어서 여러 형태로 나타나는 애정의 표시이다. 어떠한 역할을 택하든 간에 영혼의 짝들은 여러 방법으로 영적 연관을 갖게 된다. 인간들은 모든 인생을 살 때 수많은 업보적인 이유로 상호 관계를 갖게 된다. 우정에 불이 붙으면 사랑으로 변한다. 하지만 우정을 이루던 깊은 이해 없이는 사랑이 성숙해질 수 없다. 그런 사랑은 그 성실성에 대해 의문을 갖게 되는 즉흥적인 정열과 질을 달리하는 것이다. 믿음 없이는 친근감이나 사랑은 자랄 수 없다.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대상의 모든 결함이나 모자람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진실한 사랑이란 그 애인이 없어진 뒤라도 더 성장해가게 만드는 것이다. 보통 사람들은 사랑과 행복을 동일시한다. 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행복이란 자기 자신 속에서 성장해 가야 하는 심리 상태이며 타인의 영향에 의존하는 것은 아닌 것이다. 가장 온전한 사랑은 스스로 느끼게 되는 충족감과 기쁨을 아낌없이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것이다. 사랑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며 연속적으로 가꾸어야 되는 일이기도 하다. 내가 치료한 피술자들 중에는 이혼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중 몇 사람의 상대는 제일 친근한 영혼의 짝이기도 하였다. 그러므로 그들이 조금 더 서로 노력하였다면 이혼까지 하지 않아도 좋아질 수 있었을 것이다. 그와 반대로 우리들이 제일 가까운 영혼의 짝을 뒤늦게 만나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을 수 있다. 때때로 영혼의 짝은 한 인생이나 두 인생쯤 서로 만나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다.
나의 영혼의 짝과 나는 서로 너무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각자 성장해야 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라는 말은 그렇게 떨어져 있게 된 영혼들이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하다. 지구에서는 어떤 시대나 영혼의 짝들이 갖는 경험과 애착이 서로 다르다. 물론 그들의 전생의 업에 의해 제각각 새로운 인생이 형성되기도 하지만 말이다. 우리들은 무너진 연관 관계를 통해 값진 교훈을 얻게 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인생을 계속 살아가는 것이다. 어떤 피술자들은 치료가 시작되기 전에 진실한 사랑이 자기들을 기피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치료를 받고 나면 그렇게 되는 이유를 알게 된다. 만약 원하는 사랑을 하지 못하게 되면 그런 사실로 고민하지 말고 다른 것을 배우러 태어났다는 것을 깨달으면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혼자 사는 사람을 보면 그들이 외로울 것이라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실제로 알아보면 그들 중에는 고요하고 명상적이고 생산적인 풍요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 다만 외롭지 않기 위해 별로 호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과 같이 산다는 것은 혼자 사는 것보다 못하다. 혼자 살 때보다 더 진한 외로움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속임수에 빠지는 것이라는 노래도 있듯이 그런 종류의 사랑은 환상에 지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런 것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사랑을 얻으려는 중독적인 행위이기 때문이다. 만약 진정한 영혼의 짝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면 때때로 기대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기도 한다. 오랜 세월을 영계에 있는 영혼들과 접촉해 오면서 나는 영혼의 짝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 으뜸가는 영혼의 짝. 으뜸가는 본질적인 영혼의 짝은 인생에서 제일 가까운 사이의 파트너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된다. 그런 파트너는 우리들의 반려나 형제, 친구 또는 이따금 부모가 되기도 한다. 어떤 영혼도 이 으뜸가는 영혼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존재는 없다. 으뜸가는 영혼을 많은 영혼들이 친구로서 가깝게 기본적인 무리를 이루는 영혼 집단과 혼돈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흔히 자기들의 으뜸가는 영혼의 짝을 표현할 때 진실한 영혼의 짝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한다. 하지만 그런 표현은 다른 영혼이 진실하지 않다는 느낌을 주는 한도 내에서 사용해야 될 것이다.
동료 영혼의 짝. 으뜸가는 영혼의 짝은 영원한 동반자이지만 기본적인 무리를 이루는 영혼 그룹 속에는 또 영혼의 짝이라고 부를 수 있는 영혼들이 존재한다. 본질적으로 따져볼 때 그 존재는 동료 영혼들이다. 그런 영혼들은 성격도 다르고 서로서로 어울리고 상조하는 재능을 지니고 있다. 그런 상조의 사례가 적지 않은 케이스에서 입증되었다. 그 기본적인 그룹에는 일반적으로 좀 더 친근한 내적 동료들이 있게 마련인데 그런 영혼들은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또 상대편 영혼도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런 영혼들은 친근한 영혼 그룹 속에 보통 3명에서 5명 정도가 있다. 기본적인 영혼 그룹의 멤버들은 시작을 함께 하였지만 발전해가는 속도는 제각각 다르다. 그런 점은 영혼 각자의 노력과 동기, 재능에 따라 결정된다. 그런 영혼들이 단체로 환생하게 되면 제각각의 장점을 갖고 있어서 서로 돕기도 한다. 그룹의 멤버가 적어지면 영혼들은 제각각의 특수한 전공과 장기를 갖게 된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 연락을 끊지 않는다. 제휴되는 영혼. 이 부류에 속하는 영혼들은 기본적인 같은 그룹에 속하지 않지만 가까운 주위에 있는 2차적인 그룹에 속하는 영혼들을 말한다. 2차적인 그룹에 속하는 영혼들은 약 1000명을 넘는다. 그렇게 다른 그룹에 속하는 영혼 중에는 어떤 연관을 갖고 기본적인 그룹에 속하는 영혼들과 함께 일하도록 선발된 영혼도 있다. 그런 영혼들은 다른 영혼들이 잠시 스쳐가기만 하는데 비해 몇 인생을 통해서 잘 알아온 영혼들이기도 하다. 인생에 있어서 우리들의 부모가 되는 영혼은 종종 그런 2차적인 그룹에서 오는 경우가 있다. 제휴되는 영혼들은 한 영혼이 인생에서 업을 통해 수련을 하게 될 때 꼭 필요한 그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런 영혼들은 보통 환생을 하여 만나게 되며 강한 긍정적 에너지나 부정적 에너지를 지닌 대상이 되어 접근하게 된다. 그런 결정은 인생으로 환생하기 전에 모든 출연자들이 그들의 스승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동의를 하고 결정한 것이기도 하다. 그런 영혼들의 역할은 대개 간단히 끝나고 만다.
어느 피술자의 영혼이 말한 간단하고 긍정적인 영혼의 사례를 들겠다. 나는 혼자서 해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난 뒤 황당하고 적막한 마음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한 남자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분을 알지 못하였고 그 인생에서 다시 만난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주 자연스럽게 다가왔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때 내가 지닌 모든 문제를 그 낯선 사람에게 털어놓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나를 위로하고 침착하게 가라앉혀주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직업과 직장을 더 큰 관점에서 낙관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한 시간쯤 그렇게 나를 위로한 뒤 그는 떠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는 영계에서 알게 되었던 다른 그룹에 속하는 영혼이었습니다. 그날 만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에게로 보내졌던 것이었습니다. 인생을 회고해보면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따뜻한 일화가 많다. 그런 일들은 너무나 순간적이어서 그 당시 우리는 그런 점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다. 영혼의 세계에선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다. 어떤 행위일지라도 기록되지 않는 것이 없다. 모든 영혼 그룹은 제각각 미묘하게 변형된 모습으로 인간 가족의 유대를 이루기도 한다. 조부모는 유년 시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이기도 하다. 그들은 말을 잘 들어주고 비밀을 지켜주며 판단을 함부로 내리지 않는 태도로 어린 손자들에게 영향을 주기도 한다. 현실의 인생에서 아주 좋아하는 조부모가 전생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나 형제였던 사실이 밝혀지기도 한다. 친근한 인간관계에서 그 역할은 굉장히 강한 것이어서 많은 경우 서로의 업적인 수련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우리의 인생에서 친했던 그 누구에게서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었을 때 또는 우리가 주게 된 상처가 이별이나 고립을 초래하게 되었을 때 그것은 그 대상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가르치면서 자신 스스로 배우기를 바랐기 때문이다. 그러한 수련은 미래에 맺게 될 관계를 위한 예습이 될 수도 있다. 영혼의 짝에 관한 이 장을 끝마치기 전에 많은 영혼들에게 다음 환생을 위한 준비를 위해 학습 기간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려야겠다. 연극의 총연습과 같은 그 학습의 기간에 배우게 되는 것은 다가올 인생에서 일어날 가장 중요한 일들을 안내자와 더불어 연습해보는 것이다.
그 준비 학습에서 겪게 되는 일 중에 하나는 한 짝의 영혼들이 제각각 환생한 인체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어떠한 환경에서 어떻게 만날 것인지 시각적인 영상을 서로의 짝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다음에 드는 예는 어떤 영혼의 짝이 미래의 아내를 만나게 되는 것을 간단히 설명한 것이다. 다음 인생에 관한 것을 보게 되는 영사 관람실에서 나는 미래의 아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에어로빅 강사로서 그녀가 일하는 체육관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구에서 만날 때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 그녀의 몸매나 얼굴 모습을 소상히 지켜보았습니다. 전생에서는 알아보지 못했던 실수를 저지르기도 했거든요. 땀에 젖은 그녀의 체취가 마음에 새겨졌지요. 그녀의 몸짓이나 미소, 그리고 그 무엇보다 그녀의 눈이 마음 깊이 새겨졌지요. 때문에 그녀를 인생에서 만나게 되었을 때는 두 개의 자석이 서로 이끄는 것 같았습니다.